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오늘 알트 코인, 자, 바로 플라즈마 코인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0.5% 정도 미약한 하락을 통해서 다시 한번 파란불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이 종목이 상장 이래로 급락이 나온 직후, 이렇다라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는 그런 구간이다 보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들 답답도 하시고, 그러니까 앞으로 과연 이 플라즈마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또 궁금함도 많이 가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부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좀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결론 먼저 말씀드리자면 당분간 이런 흐름 그러니까 좀 지루한 흐름 좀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 바닥 구간에서 100원 후반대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최소 못해도 이 400원대 구간까지는 쭉 하고 밀어올리는 이런 상승 구간이 또 한번 나와줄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 그러니까 현재 다시 한번 이 플라즈마를 핸들링하려는 이 세력들의 앞으로의 일정들 제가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런 반등 자리가 잡힌다라고 한다면 그런 우리는 어디에서 적절하게 매수를 하고 또 어떤 가격대에서 적절하게 매도를 하면 좋을지 이런 매수매도 타점들까지 제가 오늘 소수점 단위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의 시청료 구독과 좋아요 이것까지는 한 번씩 꼭좀 눌러주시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제가 이렇게 빠지는 자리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 종목이 상장 고점 찍고 난 이후로 쭉 빠지는 구간이긴 했지만 우리가 이거를 계속해서 들고 갈 수는 없다 그러니까 정말 이 손실을 최소화하고 여러분들의 최대한 안전하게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게 진짜 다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다? 이 세력들의 일정들이다 제가 여기에서 그 얘기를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10월 10일자에도 마찬가지고 이 11월 2일자에도 제가 저점 345원대에서 고점 5 2 0원에 터셔야 된다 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요거가 60% 정도 수익 그리고 이때에는 50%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가이드라인도 각각 잡아드렸어요 근데 이것들이 또 사진들이다 보니까 이게 또 포토샵이다 뭐다 이렇게 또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 개인 핸드폰을 그냥 좀 통째로 들고와 봤습니다. 자, 지금 시간 12월 20일 토요일 오후 2시 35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 개인 핸드폰이에요. 이렇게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 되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발송돼요 자, 여기에다가 왼쪽 시계상의 시간, 12월 20일, 그리고 신지아, 이렇게까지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플라즈마, 이렇게 입력 잘 되는 것도 보이실 거예요. 그니까 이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345원대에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죠. 그니까 요거 지금 그대로 제가 캡처 떠서 여기 오른쪽에다가 그냥 똑같이 띄워둔 거예요. 그니까 날짜 11월 2일 보이실 겁니다. 자 11월 2일이면 언제냐? 딱요 자리, 요 자리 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던 요 구간 때자 여기서 에 여러분들이 이60% 구간 그리고 여기에서 또50% 구간 놓치지 않고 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그러니까 이런 일정적인 부분들이 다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타점이 되는 거예요. 타점. 그러니까 사실상 코인은 좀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 때나 사서 아무 때나 갖다 파는 게 아니라 이런 세력 고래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좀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움직일 수 있어야만 이렇게 물릴 리스크 자체를 없애가면서. 올라가는 구간들에서는 수익 자체를 좀 길게 길게 가져갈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사실상 찍어내기가, 잡아내기가 또 말처럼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세력 매집 신호가 잡혔을 때 매수 저점은 물론이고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이 매도 고점 자리들까지 또 하나하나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이 영상 하단 댓글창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여기다가 플라즈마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바로 확인해서 같이 좀 공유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플라즈마라고 정확하게 남겨 주셔야 다른 종목들이랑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이 플라즈마의 타점을 빠르게 좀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아래 영상 설문지 통해서 플라즈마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고요. 지금 또 우리 플라즈마 밑구간에서 계속해서 빠지는 흐름이 이어지고는 있지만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의 매집 자금이 바닥 구간에서 또 새롭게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다음 반등 자리 나도 좀 제대로. 무타기에서 손실 폭을 최소화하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플라즈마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저점을 또잘 따내느냐 이게 또 관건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이돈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드려 볼 거니까 자, 무료설 문지 플라즈마라고 문의 남기셔서 이번 수익자리 또한 다들 좀 빠짐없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단 지금 시장 굉장히 도 좋지 않은 걱정이 많이 되시는 그런 자리이실 건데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지금 손 놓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반등 오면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좀 상승장만 기다리시는 분들 또 이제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반등장이 온다라고 해서 누구나 그냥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불장 있죠 그냥 어떤 종목이든 뭐만 샀다 하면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장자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자리 지난 11월부터 12월까지 2024년 이 불장 구간이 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 게 자, 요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아무거나 주워 잡아도 200%, 300%는 기본으로 올라갔어요. 자, 근데 이 4월 이후부터 어땠어요? 자, 올해 4월부터는 분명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들어갔다가 제대로 물려버린 분들이 훨씬 더 많았었단 말이죠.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대박 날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이 대박 불장이 오는 시기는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그게 언제냐? 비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도미넌스가 훅하고 꺾여지는 바로 이 이런 시기, 그러니까 비트가 도미가 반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바로 이런 자리. 자 이게 지금 차트상 2024년 11월 구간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 자리. 그러니까 이때 진짜 제대로 큰돈 벌어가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2021년 대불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비트 상승, 그리고 도미 하락. 자 21년 지금 1월부터 6월까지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부자가 될수 있는 시기가 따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르는 채로 여러분들이 반등 나온다고 아무거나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다가 비트 또 빠지게 되면 그대로 여러분들 귀한 돈만 날리시는 거예요. 자 그럼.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이 돈을 잃지 않으면서 사이드로 시드를 불려가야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단타 10%, 20%, 뭐 이런 걸 치실 게 아니라 짧은 기간 동안에 최대한 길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똘똘한 한 종목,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런 구간들이 다시 왔을 때, 이때 진짜 1억시나, 10억시나, 이런 코인 졸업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근데 아무리 확실한 종목이더라도 이런 하락장에서는 한 종목의 큰 금액을 박는 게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없이 우리가 최대한의 수익을 뽑아갈 수 있는 이 숨겨진 종목을 지금 이제 말씀을 드려 보려고 하는 건데 제가 장담을 하지만 여러분들 딱한달 뒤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딱한달 뒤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게 된걸 진짜 엄청난 행운이라고 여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아주 재미난 사실을 발견을 했는데 특정 코인 언급만으로도 2만% 5만% 폭등을 찍어냈던 이 코인계의 대부 아서 에이즈또 코인 하나로 순식간에 몇백억 원을 찍어내는 이 무라드 마무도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사상 최대의 작전 세력 이 윈터 뮤트. 자, 거기에 최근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죠. 자, 중국 관세 발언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26조가 청산되는 와중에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던 이 트럼프 일가는 불과 30분 만에 몇천억을 지금 다같이 벌어들였다는거 다들 알고 계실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공통점이 뭐냐 이 코인으로 돈을 찍어낸다라는거죠 말 그대로 돈을 복사하는 그런 인물들인데 자 근데 현재 이 모든 인물들이 최근 들어서 공통적으로 지속적으로 자금을 넘기고 있는 특정 하둘레 주소를 제가 최근 들어서 새롭게 발견을 했습니다 이 0xf89로 시작하는 이 특정 주소의 지갑 자이 지갑 주소로 제가 추적을 해보니 무려 17억 달러 그러니까 하나 기준 2조정도의 자산가치를 보유중인 이 대형 세력들의 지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해당 지갑은 딱 지금 10개의 코인만을 집중해서 매수 중이었는데 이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100만 프로, 40만 프로 각각 이미 수익권에 정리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감이 잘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40만 프로면 말 그대로 4천배 그러니까 만 원만 매수를 해도 만 원이 4천만 원이 되는 그런 수익률입니다 자 게다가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한번 출발시켰을 때 적어도 400% 이상 500% 가까이 띄우는 일종의 소수 종목 타겟 작전을 진행 중인 작전 세력들이라는 걸알수 있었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 지금 같은 이런 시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10종목 중에서 나머지 8종목은 아직 바닷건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었다 라는 거죠. 그리고 한 종목에 들어간 자금들 자체가 100억, 200억, 1000억 단이라는 거. 그러니까 얘네들은 손실 볼 일이 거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야, 마이너스 1% 손실 보면 10만원, 100만원 손실을 보는 거겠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진짜 1%만 손실을 봐도 몇십억, 몇백억을 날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올라갈 자신이 있는 종목들만 지금 골라서 잡고 있다 라는 거고 물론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당장 한달 뒤에 올라갈 대장인지까지는 알 수는 없 지만 여태까지의 사이즈를 보면 적어도 최소 이400% 이상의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이 종목들 제가 그대로 여덟 가지 모두 전부 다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영상 하단 설문지 링크 통해서 이 히든 코인 받아보고 싶다 자 이렇게 체크해서 말씀 주신 우리 구독자 분들께 자 이렇게 딱 깔끔하게 읽어보시기 쉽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서 그때 그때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반드시 여기 히든 코인에다가 체크를 해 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백날 첫날 여러분들이 잔타를 쳐봤자. 지금 뭐 기계야 2, 30% 오르고 찔끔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에, 자이400% 랠리 8 번이면 여러분들 정말 100번 양보해서 200%씩 수익이 난다 쳐도 만원 기준으로 200%면 총 수익이 6,500만 원입니다. 이게 만약에 300%라고 가정을 하면 이게 지금 6억 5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이 이렇게 장이 빠진 시기가 가장 싸게, 가장 저렴하게 매수를 할수 있는 적기다라는 거고, 이게 지금 만 원씩만 깔아놔도 8종목이면 8 종목이면 8만 원이에요, 8만 원. 근데 지금 당장 8만 원 없다고 해서 이 가게가 힘들어지시는 분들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 올라가기 전에 이런 들의 밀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달두달 달 묻어놔도 별 타격이 없는 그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서 큰 금액 넣어봤자 돈 급해지면 빼게 되고 애초에 이 정도 수익률까지 들고 가지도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원 십만원만 들어가셔도 충분한 그런 종목들이고요. 어디까지나 노 리스크 하이 리턴. 그러니까 만원이면 6천만원이고 십만원이면 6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개 맞춰서 매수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다만 이제 대형 세력들의 은닉지갑인 만큼 제 유튜브 상에서 이걸 전체적으로 언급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영상 하단에 설문지 통해서 자 여기 히든코인에다가 체크 그리고 아래 받아보실 연락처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 분들께만 매집 종목들 그리고 세력들의 상세 일정들까지 좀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금전적인 대가는 요청을 드리지도 받지도 않고 있으니 당장 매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명만큼은 반드시 좀 확인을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모처럼 포착되는 이런 기회를 놓치시게 되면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투자 생활이 이어질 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딱한달 뒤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게 된걸 정말 행운으로 여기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돈만 원, 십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나가서 당장에 술한 잔, 뭐밥한끼사 먹는데 사용을 하실지, 아니면 이 시드를 발판 삼아서 정말 본격 불장에서 10억, 20억으로 맞바꿔 나갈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리스크로 지금 현재의 상황을 한 번에 좀 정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그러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고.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100% 무료로 공유드리는 정보인 만큼 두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정말 최대한 없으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